그 히브리서를 조금 하다가 그쳐서 그냥 우리가 지나가는 것을 좀 보면은요, 믿음의 정복자들에 대해서 제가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34절까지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풀어나갔습니다. 믿음의 정복자들에 대해서요. 믿음으로 왕국을 정복하기도 하며 하는 내용에 보게 되면 33절에 있는 보게 되면 여호수아는 모세의 그 지휘권을 받아서 사실상 그 유목민이지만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그것도 역시 믿음으로 정복했다는 그런 말씀이죠. 또 의를 이루기도 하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자기 온 백성에게 만민의 공의와 정의를 행했던 그런 왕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통일 왕국의 통치자가 되었는데 다윗도 역시 믿음으로 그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난 것은 아합 때문이라고 했을 때에 바로 하나님과 그들이 섬기는 우상과 대결해서 믿음으로 엘리야가 승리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거기는 850대 1로 승리했고요. 이제 그가 기도함으로 인해서 이제 3년 6개월 동안 비와 오지 않은 땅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믿음으로 이제 구름 한 점을 보고 뛰어내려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비를 내려서 이제 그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약속을 받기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게 되면은 이제 오늘은 이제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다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은 사실상 그 이름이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다 이런 뜻입니다. 다니엘의 이름이요. 그 이방인들의 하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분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왜냐하면 이 다니엘은 유대인으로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바벨론이 지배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다 바벨론으로 이끌어갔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그때에 포로 잡혀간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 있지 않습니까? 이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가 그때 끌려가서 너무나도 지혜롭고 총명하고 명철해서 아주 좋은 지위에 올랐고, 다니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로 다리오 왕시대 때에 이제 총리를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앞에서 6장에서부터 읽어야 됩니다만은 6장 1절부터 계속 다 읽어야 됩니다만은 이제 뒤에 것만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니엘에 대한 음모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은 이제 외국에서, 그러니까 포로 잡혀온 사람 갖다가 총리로 세웠습니다. 그렇게 총리로 세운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지혜롭고 총명하고 명철할 뿐만 아니라 또 그 나라의 여러 가지 이제 무슨 뭐 또 뭡니까? 바빌론의 그 느부갓네살이 꿈꿨을 때도 그것을 꿈을 해몽해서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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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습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그 꿈 해몽을 잘했습니다. 그런 분이 인내가지고 너무나도 놀라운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를 그 총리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세 왕을 섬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아주 위대한 그런 믿음의 사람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자기는 결코 이방에 있는 그 우상들에게 섬기는 그 물질을 먹지 않겠다고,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랬을 때에 다니엘이 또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을 보호하고 지켜주셨고, 또 이번에는 뭔가 하면은 이제 자기가 총리가 되니까 거기에 신하들이 그것을 질투하고 시기를 했습니다. 시기해서 왕에게 가서 얘기하기를, 왕이여, 이제 한 30일 동안, 한 달 동안 이제 왕에게만 경배할 수 있도록 그런 법을 만드십시오. 그러면 아마 왕이 아마 존귀와 영광을 모든 백성들로부터 받게 될 것입니다. 해서 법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할 수 없이 그 사인을 했습니다. 사인을 했더만은 결과에서는 그걸 누굴 위해서 위한가 하면은 다니엘을 처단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다니엘의 다른 부분을 봐서는 다니엘이 이 그 모든 부분에 봐서 잘못이 하나도 없습니다. 한 가지 잘못을 만들기 위해서 저들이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오직 왕에게만 30일 동안 경배해야 되는데, 다니엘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합니까? 하루에 세 번씩 창문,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세 번씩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드렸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봤을 때는 제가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날마다 하는 것을 이런 얘기를 했을 때에 분명히 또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그것을 발표하고 그 왕이 의인을 찍어서 모든 백성들에 다 보내주는 그 모든 문서를 다니엘은 그것을 발견했고 봤습니다. 그렇게 위험한 일이지만은 그게 경배하지 않는 사람 모두 다 죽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것을 보고도 하나님께 나가서 날마다 창문에 그쪽을 열고 거기에 경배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거기는 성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스라엘 나라 그쪽에 있는 그쪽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항상 경배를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분명히 걸렸다. 이 신하들이, 음모를 벌린 신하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진짜 와보니까 그날 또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고 기도하더라. 그것을 보고 가서 왕께 고발했습니다. 왕께 고발하니까 왕이 이렇게 좋은 사람인데 이 정말 이 다니엘을 완전히 믿고 신뢰해서 이 총리를 세워놨는데 그를 어떻게 죽이냐? 왕이 걱정입니다, 지금요. 자, 이걸 한 번만 이제 한 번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게 되면 누구도 그렇게 건들 수 없어요. 그대로 해야 됩니다. 왕도 그를 지켜야 되고. 그때는 어디 그 페르시아 제국 때 시대인데 그 전체 그 나라를 그 총괄하는 나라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나라에 다 공포를 했는데 그걸 번복하려야 번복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선 이제 그 형벌을 받는 곳이 어딘가 하면은 사자굴에 집어넣는 겁니다. 사자굴에다. 뭐 사자굴에 배고픈데 들어가면 금방 잡아먹겠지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을 이제 제거하고 저들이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오늘 본 말씀 보니까 그 뒤에 왕이 그 18절에 보니까 자기 궁궐에 가서 금식하며 밤을 지내고 자기 앞에 악기도 들려오지 못하게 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였더라. 왕이 얼마나 다니엘을 신뢰했는지, 얼마나 사랑했는지 가서 금식하면서 즐겁게 하는 그런 악기도 들리지 아니하고 거기서 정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왕이.
그때 이제 왕이 아침에 매우 일찍 일어나가지고 급히 사자굴로 갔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면 분명히 죽었을 것이지만 그가 믿는 하나님은 또 보호하실 수도 있으니까. 다니엘이 아침에 그 왕이 일어나자마자 다니엘에게 쫓아간 거예요. 여러분, 이 정말 그 총리와 왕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 관계에 있고 얼마나 사랑하는 관계에 있으며 얼마나 신뢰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믿음이 그렇게 강하니까 왕도 다니엘에게 그냥 완전히 그냥 빠졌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의 오늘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믿음이 확고부동하고 우리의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한다면은 사람들도 우리 보고 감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우리를 믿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뢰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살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가서 슬픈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다니엘아, 다니엘아. 아무래도 이렇게 안 했겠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 생각에 이 다리오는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고 있다는 믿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되는가 하면 다니엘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을 볼 수 있었고 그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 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계속해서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건져 주셨느냐 물었습니다. 감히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자의 그 상황, 사자 굴의 상황이라는 것은 이건 왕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형벌이 어떻다는 거, 산산조각이 나고 다 뼈도 찾지 못할 정도로 되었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너를 믿었으니 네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던 그 하나님이 너를 보호했느냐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21절에 보니까 그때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오 왕이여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아, 이 소리가 밖으로 듣긴다 이 말이죠. <laughs> 다니엘의 소리가 듣긴단 말이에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그러면서 내 하나님께서 자신의 천사를 보내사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그분 앞에서 무죄함이 내 안에 드러났기 때문이이다. 또 오 왕이여, 왕 앞에서 내가 아무 해를 끼치지 아니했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악을 범하고 정말 악한 짓을 했다면은 내가 그 사자에게 잡혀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앞에 잘못이 없습니다. 왕에게 이해합니다. 나도 왕에게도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23절을 보세요. 이에 왕이 그로 인해서 심히 즐거워하며 심히 즐거워하며 하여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게 하매 이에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린 즉 그에게 아무 상처도 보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 이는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어쩌면은 자기 나라도 아니고 그냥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 한 나라를 정복을 했습니다. 왕을 변화시켰으니까 정복한 거 아닙니까? 응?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보십시오. 24절에 왕이 명령하며 그들이 다니엘을 고소한 그 사람들을 데려오고 그들과 그의 자녀들과 아내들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니 그들이 굴바닥에 이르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잡아채어 그들의 모든 뼈를 산산조각 내었더라. 이것은 사실상 다니엘이 다리오 왕이 맨 처음에 다니엘을 그렇게 그 사자굴에 집어넣으라 했을 때에 내 생각에는 야, 너 이거 너무하다 너들. 내가 아무리 그 사인을 했지만은 이럴 수가 있느냐? 모두 다 좋아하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훌륭하게 일을 하는 사람 갖다가 왜 사자굴에 넣어야 되느냐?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게도 저들은 뭐 왕이 사인을 했기 때문에 집어넣었다고. 응? 왕이 사인 안 했습니까? 참 희한한 말 다 했을 것입니다. 할 수 없이 왕이 바로 다니엘을 집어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할 수 없이. 누구 말드나 울며 겨자씨 먹깁니다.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왕이 이제는 다니엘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 그의 죄가 하나도 없고 저들이 바로 중상모략을 해서 그를 죽이기 위해서 저들이 법을 만들어서 와서 나한테 억지로 사인하라는 거 아니냐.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그랬구나, 너희들이. 맨 처음에 몰랐겠죠. 다니엘을 집어넣었을 때는 얼마나 넣으라 했을 때는 왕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응? 이렇게 했을 때에 다 이제는 전세가 뒤집혀졌지 않습니까? 그의 자녀들, 그 신하들, 가족들까지도 전부 다 그 집어넣어버렸습니다. 몇 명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주동자 몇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넣어 보니까 그들은 들어가자마자 그냥 뼈다귀만 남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전혀 조금도 상처가 안 났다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의 천사를 보내서 그 사자의 입을 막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가 어디서 나오느냐? 다니엘의 믿음 때문에. 믿음 보시고 하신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네가 나를 그렇게 신뢰하느냐? 이렇게 네가 목숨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 상황에 있는데 네가 나에게 날마다 하루에 3번씩 경배하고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느냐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어찌 가만 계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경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어떤 어려움과 어려운 상황이 있고 고통스러움이 있고 우리에게 큰 문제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믿음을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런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다시 우리를 일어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결국은 우리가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던 그 바라봄의 그 믿음을 조금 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25절에 보니까 그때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거하는 모든 백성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에게 조서를 써서 이르되 너희에게 평강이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 내가 한 칙령을 내리노니 내 왕국을 모든 통치하여 있는 사람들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라. 그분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실 분이시며 그분의 왕국은 멸망하지 아니하고 그분의 통치는 끝에까지 이르리라. 아, 그분이 이렇게 왕이 고백을 합니다. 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자기의 믿는 바 그 신앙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성에게 정말 선포를 했습니다. 그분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들이 정말 기독교를 받아들인 그런 나라들이 굉장히 부흥성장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정말 쫓아내고 핍박을 하고 여러 가지 모든 것을 예배를 하지 못하면 만들고 어떤 나라들은 예배당을 다 부수고 그랬잖아요. 응? 그리고 선교사를 다 쫓아버리잖아요. 그 쫓아버린 나라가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지금요. 살기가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여기 이분이 말하기를, 여기에 다리오가 말하기를 뭔가 하면 살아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공상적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전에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했습니까? 창조했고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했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모든 생애를 시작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자고요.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우리가 잡히지도 아니하고 정말 우리가 형상으로는 볼 수 없지만은, 그러나 여러분과 내가 믿고 있는 믿음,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은 놀라운 믿음입니다. 이 보배롭고 정말 존귀한 이 믿음을 우리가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어? 그러면 주님부터 받는 것은 풍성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또 믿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모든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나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놀라운 용감한 그 믿음을 통해서 한 나라의 왕이, 그것도 제국입니다. 여러 나라를 지배하는 그런 제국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니 다니엘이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나라를 정복한 것입니다.
믿음의 정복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예수를 먼저 믿었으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부터 정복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자주 만나는 사람들을 정복해야 합니다. 뭘로? 하나님의 주신 이 복음으로 정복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과 내가 주님을 신뢰하면은 주님으로부터 지혜와 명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한은 우리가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 27절을 보면 그분은 건져내기도 하시고 구출하기도 하시며 하늘에서와 땅에서 표적들과 이적들을 행하시나니 그분께서 다니엘을 사자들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도다 하였더라. 어? 아, 구출하기도 하고 건져내기도 하시고, 모든 땅의 표적들을 행하시는, 기적들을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그 하나님이 바로 다니엘을 사자 입에서 건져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왕이 전에는 뭐 그런 것을 안 믿었는데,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그 왕의 그 뭡니까? 뭐랄까요? 왕이 보내는 그 말을 가지고 뭐랍니까? <laughs> 조서를 합니까? 그거다가 딱 써가지고 말입니다. 밑에다 왕의 의인을 딱 찍어가지고 그냥 모든 백성에 쫙 돌려보세요. 예? 이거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우리가 다니엘, 다니엘 그냥 하지만은 이런 다니엘이 얼마만큼 믿음이 있었는지, 얼마나 강력한 믿음이 있었는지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나라도 아니고 남의 나라에서. 응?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의 주위에 있는 동료들, 이들에게 영향을 주는 여러분과 내가 그런 믿음을 갖자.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같이 다니엘이 다리오의 통치와 페르시아 사람 고레스 통치 때 형통했더라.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다니엘 때문에. 다니엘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들에게 통치한 데 있어서 바로 형통하게 했다. 이게 정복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여기 다니엘에 일어난 이 사건들 전부 다 여기는 기록하지 않아요. 그 히브리서에 기록하지는 않지만은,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몇 줄로 나왔었는데 정말 상상해 보면 이게 몇 줄이 아니라 이거 엄청난 양을 본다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뭐 우리를 잘 알아주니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그 가치관이 무엇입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한 나라가 왕이 돌아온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가치관은 바로 영혼이 구원받는 그것이 바로 한 전 세계를 줘도 안 바꾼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불신의 세계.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뭐냐? 확고한 믿음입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께 얘기하여 물어보고 그리고 시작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환경을 잘 이렇게 맞춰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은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 그건 뭐 사자굴에 들어가서 뼈다귀도 남지 않지. 그거 뻔히 압니다. 다니엘이 그거 들어갈 거. 우리도 그래 하겠습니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창문 열어놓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해야 됩니다. 대단합니다.